자, 오늘 총정리 들어갑니다. x세제곱은 1의 허근, 그 다음에 x세제곱은 마이너스 1의 허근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. 그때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을 오메가로 했을 때 오메가 세제곱은 플러스 1이고 오메가 뿌뿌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고 그때 그 오메가는 뭐가 됩니까? 2분의 마뿌뿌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까지 이렇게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는 마뿌뿌 가족, 마뿌뿌 가족 이란 사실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플러스 마뿌 가족. 그때 여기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인 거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1, 두 근의 곱은 플러스 1 됐죠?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1, 오메가 제곱은 자 오메가 제곱은 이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오메가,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오메가 되니까 이항시켜주면 오메가 바 이렇게 될 것이고 오메가 바는 오메가 분의 1 이렇게 연결. 여기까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오케이. x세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. 그러면 오메가의 세제곱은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1이 될 것이고 마마님이 오셨군요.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1은 0이다. 그러면 그때 그 오메가는 무엇이냐? 바로 2분의 마마님이니까 플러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다. 그랬을 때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얘는 뿌마마 가족, 뿌마마 가족. 그쵸? 이렇게 하나 달라. 그때 이 x제곱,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의 한 허근이 오메가니까 이 식이 나오잖아. 그러면 두 근이 오메가와 오메가 바기 때문에 두 근의 합은 플러스 1, 두 근의 곱도 플러스 1 바로 나오죠. 그렇죠? 그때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플러스 오메가가 되니까 마이너스 묶어주면 1 마이너스 오메가가 되겠죠? 요거 이항시켜서. 그죠? 그럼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오메가가 되는 거니까 1 마이너스 오메가는 마이너스 오메가 바가 될 것이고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오메가 분의 1이 되는 거 맞습니까? 이렇게 연결. 만들어내는 즐거움. 외우는 게 아니야. 공식은 외우는 게 아니야. 만드는 거야. 여기까지 해주시면 완벽해집니다. 됐죠? 다 배웠습니다. 오늘 명언은 뭡니까? 깨닫기만 했어. 아, 그래 알겠어. 그건 소용이 없어. 내가 직접 해봐야 돼. 내가 직접 만들어봐야 돼. 깨닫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깨달음이 아무 소용이 없다. 명심 또 명심.